9월 모의고사 대비 영어. 영단어민 예시지문. 1. Demand. 뜻수요. 예시 더 demand for s m a r 즈 p h o n e s i n c a s e s as p r 가격이 떨어지면 스마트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한다. 2. Supply. 뜻공급. 예시 파머즈 워크 하드 w 인크리스 더 서플라이 i 브라이스 a s e the During harvest 시전. 농부들은 수확기에 쌀의 공급을 늘리기 위해 노력한다. 3. v a 뜻가치. 예시 education has a high value. Because it b e n e f 교육은 개인과 사회 모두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높은 가치를 가진다. 4. s c 시티뜻 희소성. 예시 water scarcity is b e c o m 인 n m 컨트리즈. 물의 희소성은 많은 나라에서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다. o p p o r t u n i 뜻 기회비용. 예시 추징투스터디민즈. The opportunity cast is the t i 공부를 선택하면 기회비용은 취미에 쓸수 없는 시간이 된다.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